그러니까요. 저 앤, 크리스마스가 지나면 우리 다시 못 봐요.
사람들이 우릴 잊고 잠잠해질 때까진. 당신도 회복에 집중해야죠.
아, 네.
<laughs> 어디로 가요, 공항?
아, 네. 그 사십구 번 하이웨이라고 아, 뉴욕에서 제일 멀리 서부로 이어지는 도로가 있어요. 그 도로 너머에 블루스가 흐르는 바다가 있어요.
바다에서 블루스가 흐른다고요?
아, 진짠데?
<laughs> 그래요, 그래요. 그렇다고 쳐요.
아, 치는 게 아니라
아, 바다 좋겠다. 그러고 보니까 우리 계속 일만 했지 바다는 구경도 못했네요. 휴가 가본 지가 언젠지. 아니 뭐 내가 휴가 가본 적은 있었나?
혹시 휴가 오면
제가 가면?
아, 블루스가 흐르는 바다에서 제가 맥주 한 잔 쏠게요. 어, 새로 태어나는 기념으로.
<laughs> 진짜요?
어때요? 아, 네. 이거 받아요.
어?
아, 이걸 쓰면 블루스가 흐르는 바다가 보일 거예요.
에이.
어, 진짜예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쓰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아, <laughs> 타요. 아, 뉴욕에서는 보이지 않는 지평선을 지나 저 블루스 하이웨이로 떠나요. 긴 휴가가 되겠죠. 싸구려 맥주 목을 축이고 뜨거운 사막의 도로 당신의 옆자리에서 노래를 흥얼거리면 나의 첫 휴가가 되겠죠.
어디로든
어디로든
별들이 가리키는 곳으로
근심 걱정은 모래 위에 흩어지고 사막의 오로라 지나서 바다가 보일 때 멈출 거야. 시원하게 불어오는 바닷바람, 골목 구석 숨어있는 작은 바에 재즈가 벅시거려 오래된 피아노, 라이브 밴드, 밝은 조명에 취해.
어디로든
어디로든
마음이 가리키는 곳으로.
먼지 날리게 미친 듯이 밟는 거야. 끝없이 달리고 달리는 그곳은 블루스 하이웨이.
피곤할 때 잠시 차를 세워두고 눈 감을래. 은하수를 이불 삼아 잠들고 싶을 때면 잠들어도 돼.
춤추고 싶어지면 눈치 보지 말고 비가 올 때 젖은 신발 벗어두고 빗속으로 뛰어들어 아이처럼 구름이 지나가고 맑게 개이면 또 가는 거야.
또 가는 거야.
어디로든.